자, 이번 지문에서 틀린 거는 여기 ly 붙여야 되겠고요. Why가 아니라 what이고 여기도 what이 아니라 that이고요. many가 아니라 또 much, spending or when. 그 다음 여기가 to make가 아니라 making으로 바꿔줘야겠죠? 자, 앞에서부터 한번 봐보도록 하면 요거는 be동사의 주격 보어 자리가 아니라 수동태 수식 부사 자리가 되죠. Is related. 요 수동태를 꾸며주는 부사 자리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거 tell 동사가 여기서 이제 사형식 동사로 사용이 되고 여기에 직목이 없다. 그래서 헷갈릴 수 있으니까 여기 보면 콜론으로 맞췄거든. 그러니까 직목이 없는 구조예요. 요게 직접 목적어가 아니야. 이건 부연 설명으로 들어간 개념이기 때문에 이거 헷갈릴 수 있으니까 잘 알아두라 그랬어요. Why가 들어가려면 뒤에가 완전해야죠. 자, 그 다음 여기에서는 이게 이 형식 완전이기 때문에 what을 쓸 수 없고 that을 써야 되고, 자, much 다음에는 단수가 와야 되겠고 many 다음엔 복수죠. 근데 information 단수 개념으로 사용이 됐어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전치사 뒤에 to부정사 못 쓰죠. 그러니까 방법인데 세상을 이해하는 것의 더 좋은 방법. 그래서 전치사 뒤에는 to부정사 못 씁니다.